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광양에 있는 백운산 1222m 백운산에 왔습니다. 광주에서 1시간 30분 달려서 젊은 노인 지금 막 도착했고요. 오늘 그 백운산 함께 올라가 보실까요? 네, 여기가 백운산 그 들머리가 되겠고요. 지금 현재 시간은 9시 50분이 되겠습니다. 예, 오른쪽 길입니다.
네, 신선대와 백운대 갈라지는 길목에 와 있네요. 지금 현재 시간 9시, 10시 50분입니다. 지금 시간 10시 50분. 이곳 젠틀 삼거리에서 잠시 쉬었습니다. 간식도 먹고. 산에 올 때는 많은 생각을 많이 하고 그러는데 이곳 코스는 바닥이 그 너덜 바위들 아니면 돌밭길 이래서 그 생각할 시간이 없네요. 앞에 그 바닥을 봐야 되기 때문에. 저는 신선대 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신선대 올라가서 신선대에서 정상을 가려고 다시 진틀 삼거리에서 출발했습니다. 네, 진틀 삼거리 지나와서 신선대를 약 1km 정도 남겨놓고 있습니다. 젊은 노인 가슴 속에 왼쪽 가슴 심장 소리가 그냥 쿵쾅 쿵쾅 하네요. 다들 그 진틀 삼거리에서 백운산 정상 쪽으로 갔기 때문에 저는 이 진털 삼거리에서 신선대 쪽으로 혼자 가는 것 같아요. 네, 이곳에서 신선대 올라갔다가 신선대에서 정상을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노인 아주 천천히 가는데도 숨이 가쁩니다. 아마도 오늘도 이 백운산에 오신 등산객 중에서 아마 제가 그래도 최고로 나이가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역시 함께 올 수 있는 친구들이 없어서 혼자 왔고요. 젊은이들하고 같이 가면 제가 부담이 되고 또 내 친구들하고 함께 가자고 하려면 갈 친구가 없어요. 그래서 70이 될 때까지는 그래도 함께 다녔는데 그 후에는 다들 다리 아프다, 허리 아프다 이렇게 몸들이 성치 못해 가지고 같이 갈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혼자, 날씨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도 오늘 역시나 선택을 잘해서 잘 왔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멀리 이제 백운산 정상이 오른쪽에 보이고요. 계속 신선대 쪽으로 천천히, 아주 아주 천천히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좀 하려고 하니까 그 너덜지대를 통과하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으려고 요리조리 피해 다니다 보니까, 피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말을 좀 못한 것 같으네요. 네, 여기가 이제 그 신선대 180m 남고 다시 신선대 갔다가 일리 와서 백운대 정상으로 가는 길이네요. 500m. 아주 천천히 올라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12시 10분이 되겠습니다. 정말로 천천히 왔고요. 다시 신선대 쪽으로 180m니까 저기 보이는 것 같아요. 저기로 가겠습니다. 70m 남았다고 하니까 바로 이 봉우리가 신선대인 것 같아요. 조심조심 이 바위에 살짝 물기가 있기 때문에 미끌미끌하네요. 이쪽 백운대 길은, 백운산 올라가는 길은 대부분이 그 너덜지대와 바위길이기 때문에 밑을 잘 봐야 됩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자, 이제 거짐 다 올라갑니다. 젊은노인 너무 <clears throat> 너무 여유를 부리고 천천히 올라왔던 것 같아요. 빨리 갈 수도 없고요. 천천히 올라왔습니다. 다른 분들은 여기 와서 그 바위를 지붕 삼아 점심 식사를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것 같아요. 젊은 노인은 혼자 왔기 때문에 내가 나에게 질문을 하고 내가 답하는 형식으로 그렇게 두리런 두리런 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 왔습니다. 아, 저기가 기네요.
자, 다 올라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하십니다.
아, 멋집니다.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12시 30분이네요. 그리고 멀리 백운산 정상이 보입니다. 아이고. 네, 여기 신선대 정상이란 팻말이 아주 우뚝 서 있네요. 1998m, 1198m. 많이 땀 흘리고 다녀간 사람들의 표지기도 아주 화려하게 붙여 있네요. 자, 여기서 신선대에서 한번 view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 가시려면 그리 넘어가셔도 되고요. 아, 여기 바로 올라가셨어요? 올라가셨다 정상 가려면 여기까지밖에
자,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내려갔다가 저 멀리 보이는 정상으로 500m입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옆지기가 아침 일찍 싸준 김밥입니다. 신선대 밑에서 혼자 먹고 있어요. 여기서 먹고 이제 정상을 향해서 가야 되겠죠. 네, 신선대에서 정상 가는 길 또 좀 여유는 있지만 그래도 만만찮네요. 바닥에 그 돌길이기 때문에 밑을 잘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신선대에서 저 멀리 보이는 정상까지는 그래도 가기가 조금은 수월한 것 같습니다. 신선대 밑에서 점심을 먹었어요. 먹고 가만히 있으니까 추워서 빨리 배낭을 꾸려 가지고 출발했습니다.
바람이 아주 몹시 부네요. 아마 여기가 바닷바람이 이렇게 세게 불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정상을 올라가는 마지막 계단인 것 같습니다. 네, 표지석도 보이고요. 현재 시간 1시 10분이 되네요. 1시 10분.
예, 정상 표지석 있는 데가 너무 협소해 가지고요. 그냥 셀카를 찍습니다. 예, 정상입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요.
네, 올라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현재 시간 1시 30분이고요. 이제 정상에서 내려와서 진틀로 하산합니다. 정상에서는 공간이 좁기 때문에 그 사진도 마음대로 찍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올라오는 순서대로 서 있다가 뒤에 사람이 앞에 사람 찍어주고 또 앞에 사람은 찍고 바로 내려오고, 그래서 이렇게 줄을 계속 세워져 있기 때문에 올라오시는 분들 때문에 사진도 제대로 못 찍었습니다. 나름대로 몇 컷 셀카를 찍고 그리고 이제 진틀로 내려갑니다. 3.3km라 그러나요? 바람이 몹시 불고요. 아이고, 그래도 올라올 때보다는 내려갈 때가 아무래도 여유가 있지요. 물론 내려갈 때 위험하죠. 올라올 때 마냥 그 바위길이라면 정말 조심해야 되는데 뭐 아직까지는 그런 것 같지를 않습니다. 모든 그 산악 사고가 내려갈 때 사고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스틱을 가져왔는데 한쪽만 가져왔습니다. 왜냐하면 한쪽엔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한쪽만 가져왔는데 사용을 안 하다가 내려갈 때는 한쪽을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9시 50분에 출발해서 1시 10분에 점심시간 포함해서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도 젊은 노인 정말로 천천히지만 그래도 중단하지 않고 꾸준함으로 천천히 걸었지만 올라왔습니다. 사람들, 그리고 그 정상 올라가는 계단이 너무 좁아서 양쪽 그 교행이 안 돼요. 그래서 올라오는 쪽과 내려가는 쪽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무척 많이 왔고요. 오늘이 토요일이라 아마도 더 그러지 않나 싶습니다.
이곳 산에는 그래도 젊은 분들이 많이 오셨더라고요. 아마도 정상에서 이렇게 봤을 때 젊은 노인이 아마 최고로 나이가 많이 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70대 중반까지 이렇게 큰 배낭을 메고 정상을 향해서, 이 산이 꽤 높더라고요. 보기보다는 1222m, 그러니까 높은 거죠. 그래도 숨을 할딱이면서 나왔다는 것, 그것이 중요하죠. 아주 좋습니다. 머리도 상쾌하고 기분도 아주 좋습니다. 네, 처음 올라갔던 백운산 출발했던 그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3시, 오후 3시 20분, 오후 3시 20분에 원점 회귀했습니다.